너무 너무 씨앗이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아들이구나. 그래. 아들.
엄마!
오빠는 뭐야?
아들아, 우리 아들이 눈이 안 보이나?
동숙이 너 어,
엄마라니. 엄마. 엄마, 내 아들이에요. 형, 뭐 하세요?
아, 그,
몰라, 나 돈 받으러 왔어.
뭔 돈이요? 누구한테요?
아빠한테 용돈 받으러.
아, 형님, 연락 오세요. 지원비 드릴게요. 돈은 아니고 여기서 다이아만 가져가세요.
그새 아들을 낳아 뭐를
이걸로 곡괭이 하나 짊어지고 빨리 지하로 다이아 캐러 가세요.
오케이.
그것도
고마워.
예, 예. 손이 좀 크네, 씨.
이게 국룰인 거지?
9개로 들어가네. <laughs> 아니, 진짜, 씨.
근데 사실은
와, 아니, 레전드인데? 오, 뭐야 이건? 감자구나. 그래서 톱감자 11개. 다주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다주님!
어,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그 다주님 집 어디예요?
저 여기 이거 어? 잠깐만. 부모님 혹시 이거 캐셨어요? 씨앗 들고 계시네?
헐, 이거 완전 나 신고해야겠다.
부모님.
아니 이게 그,
와, 이거 진짜.
네, 캐셨죠? 그럼 씨앗이 나오죠? 그럼 다시 심어줘야 돼요.
아, 이렇게.
그쵸?
네. 아니 새봄님네, 와, 새봄님네 집 엄청 좋네. 와.
진짜 게임쇼를 3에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3 가서 와 진짜 춤춘 거는 아니고 그냥 봐봐 너무 붙어있잖아. 이거 좀 솔직히 좀 에바 아니에요?
여기 땅은 이제 못 파는 거지? 아니 아침에는 내가 기력이 쇠해서 사운드 채우기 힘드니까 새봄님 여기 밑에 있으면은 서새봄 리스펙! 꽝!
리스펙!
뭐야? 아니 우리 집 밑에 집이 있어. 잠깐만.
걸렸다. 아, 여기는 농사를 안 지어. 어, 뭐야? 웬 성당? 우와, 개멋있다. 완전 잘 만들었는데 성당인 줄 알았어. 자란. 혹시 릴카님이 물어보면은 내가 했다고 말하지 마.
멋있다. 모던해졌네. 아주 모던해졌어.
삼식이님, 저 아까 전에 청금석 달라 그랬죠?
안녕하세요.
네, 여기요.
어? <laughs> 아, 이거 다 구하긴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네, 구하느라 힘들었어요. 예, 예.
그, 여기 농장 혹시 종종 지금 새벽에 이게 메뚜기가 출현하거든요, 지금?
네. 네. 네네네.
예, 그거 범인 찾으시면은 제가 사례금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찾으시면은, 제가 사례금 500원 드릴게요, 500원.
얼마죠? 저예요.
예, 범인 찾으시면. 네? 아, 보거님이세요?
네네.
아, 사실 테스트였고요. 보거님 의심돼가지고 한번 이렇게 확인해봤는데,
<laughs> 아, 그런 게 어딨어. 500원 줘. 500원 주세요. 자, 그래도 많이 심었어요.
<laughs>
처음에는 안 심다가, 예, 예.
아, 예, 예.
요즘엔 심는 추, 지금도 보세요. 지금도 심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다 심어놨는데?
여기 아까 전에 제가 다 심어놓고 갔는데? 아, 그럼 저 아니에요. 진짜. 나 아닌데, 그러면?
아, 그럼 범인 잡으시면 되겠다. 그 반대 그 다른 메뚜기 한 마리 잡으면 500원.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메뚜기 아니, 내가 막 계속 돌아다녀 보는데, 동글동글하게 계속 돌아다녀 보는데, 밭이 없네.
오케이, 오케이.
밭이 없어. 지하에 밭들이 있다고요? 어? 야! 냄새가 기가 막히. 여기 내 밭, 여기 1호로 해도 되겠다. 밭 규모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커. 내 밭 1호. 됐네. 아, 아직 안 자랐네. 심어.
아니, 보건님 자꾸 어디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네? 저요? 강진님 근데 언제 주무세요?
어디서 들어오셨어요?
<laughs> 강진님 머리를 들어보세요. 강진님. 저길로 들어왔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기로 들어왔어?
그냥 열려있던데? 문 열어주시면 제가 조용히 나가겠습니다, 강진님. 어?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수고하세요, 강진님. 잘 컸네.
뭐
뭐 목소리 들렸는데? 러너인가?
뭐야? 보고 형!
응.
집 어디예요?
한번 구경 올라.
우리 집 한번 볼래요?
니네 집 먼저 보고.
여기. 이거. 외형 한번 봐봐요. 외형.
아, 아니키! 아, 아니키!
<laughs>
아니키!
들어오세요. 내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또 아는 인테리어 업자한테 맡긴 거거든요, 형, 이게. 썼죠. 자, 여기가 뭐냐? 아야, 형!
어?
형, 잠깐만! 형!
왜?
형, 뭐 하세요? 지금 뭐 하세요?
아니, 뭐 있나 보는 거지, 뭐.
형!
아니, 안 훔쳐가.
아, 형! 형! 형, 안 돼요, 형. 여기 안 돼요.
알았어.
아, 형, 나가세요, 형! 형, 나가세요.
가자.
형, 여기 뭐예요?
뭐하러?
아니, 형!
어?
아, 잠깐만, 이거는 그 영화에서 봤는데? 아니, 형, 기생충이잖아, 이거!
서세복 리스펙!
뭐야, 여기!
아, 근데 나도 궁금해. 나도 가볼래. 집 발전하셨나?
아직 안 지었어.
와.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깊어? 누가 이렇게 파놨어? 이거 내가 안 했는데?
아니, 형, 집에 막 들어오잖아, 해골이!
어?
이거 뭐야, 진짜.
어? 나 집에 잘 안 와.
미치겠네.
여기 너무 위험하잖아.
내가 한번 또 가봐야지. 오!
물이야.
오, 야, 바로 문이네. 형, 여기 샤워 그냥 여기 빠지면 되겠네.
아, 잘 됐다. 나 물 필요했는데.
아, 이거 뭐 하냐면은, 이거 탈출구야.
아, 그럼 만약에 이게 위에서 누가 들어오면은 그냥 도망가는
이게 shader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거였어.
그치.
용도구나, 이게.
원래 진짜 기생충에서도 이렇게 돼 있잖아.
형, 여긴 뭐예요?
어디?
여기 뭐, 여기 몇 번 파면은 탈출구인가?
아, 내
여기도?
러너야.
예. 네.
보고님 집을 꾸며놓으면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해놨어. 뭐 아무것도 안 해놨어, 사실.
아, 의미 부여 없구나. 아, 근데 형 진짜 컨셉 지린다.
그냥 이제 가자, 이제.